자, 이제 페이지 십칠 페이지로 넘어와서 갈등론 시작하겠습니다. 어, 갈등론은 어, 어, 이렇게 해도 되나? 오! 이번 거 좀, 좀 스캔 잘 떴죠? <laughs> 자, 갈등론은 이제 갈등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론 앞에 있는 거니까. 음. 근데 이 갈등이라고 하는 것에, 그러니까 어디든 갈등, 갈등이 발생을 하면 그 발, 갈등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뭐, 뭐 옆에 있는 짝꿍이랑 사이가 안 좋아. 갈등이 생겼어. 그럼 갈등의 요인이 뭐야? 그러면 뭐 얘가 내 젤리 뺏어갔어. 뭐 이런 <laughs> 것처럼 갈등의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갈등론을 주장한 사람의 대표적인 학자로는 이제 칼 마르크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음. 이 사람의 입장에서 세상에 존재하는 갈등들의 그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경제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정된 자원이라고 하는 것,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한정된 자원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돈, 뭐니 뭐니 해도 돈. 그럼 그 돈 다음에는 뭐? 예, 다른 사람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력. 그리고 남들이 날 우러러 볼 수 있는 명예라고 하는 이러한 한정적 자원, 그러니까 이러한 자원이라고 하는 것들은 누구나가 다 가지고 싶어 하는데 그에 비해서 네, 너무 한정적이다. 그래서 많이 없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둘러싸고 사람들이 더 가져가고 덜 가져가고 막 더 막 이렇게 아웅다웅 싸우게 되는데, 문제는 이 싸우는 이 아웅다웅의 상황에서 가만히 보니까 생산수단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산수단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돈과 권력과 명예라고 하는 사회의 한정적인 자원을 가지고 가더라 라고 설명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 생산수단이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 수단. 그러니까 왜 사회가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이렇게 어, 진행하면서 이제 나오게 되는 이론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공장에서 이렇게 막 물건을 막 찍어내고 하면서 사람들이 사, 이제 그 뭐 이제 이렇게 사, 이렇게 생활 방식 자체가 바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땅이 생산 수단이었고, 음, 왜냐면은 농사를 지었으니까. 그래서 땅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배계급이었단 말이에요. 왜? 그 땅에서 농사, 농작물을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키워서 갖다 팔면 그게 돈이 되고, 그리고 땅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른 사람들이 어, 그 땅이 부러우니까 너 씨, 권력 이렇게 해갖고 어, 아유 저 집은 땅이 많아 이래갖고 명예 이렇게 할 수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농사가 아니라 산업, 기계를 돌려서 무언가 생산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바뀌게 되니까 이제는 뭐 있으면 돼요? 예, 자본이요, 자본. 자본. 아, 어디 갔어? 없네. 예, 자본, 자본. 왜? 자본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돈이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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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우리가 생산의 삼 요소라고 하는 거 혹시 아세요? <laughs> 음, 그러니까 무언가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가 바로 토지. 어, 이제 알겠다. 자본. 그리고 노동력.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근데 얘만 있으면 나머지 두 개는 알아서 해결이 돼요. 얘가 제일 많이 있으면. 이유는? 땅이야 사면 되고, 그쵸? 노동력은 월급 줘서 고용하면 되니까. 그래서 자본. 결국에는 생산 수단은 뭐예요? 예, 자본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서 사람들은 더 많은 한정적인 자원을 가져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데, 자세히 보니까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 지배계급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 지배계급 부르주아, 노동계급 프롤레타리아라고 하는 그런 어떤 계급을 만들 이렇게 어, 계급이라고 하는 그 존재를 상정해요. 그래서 어, 자본을 가지고 있는 이 음, 지배계급은 어떻겠어요? 지배계급 입장에서는? 예, 피지배계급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기 싫겠지. 그러니까 강요하겠지. 누르겠지. 그치? 왜? 계속 이 상태로 가야 되니까. 근데 응? 요 노동자 계급, 피지배 계급은 모든 게 다 의심스럽지 않을까요? 그렇잖아. 이 노동자 계급인 피지배 계급도 사실은 더 많은 어, 어떤 돈과 권력과 명예를 얻고 싶어. 근데 사회 구조가 아무리 생각해도 어, 기울어진 운동장 같은 거야. 자세히 보니까 이제 보니 저 지배계급이 지들한테 유리하게 모든 걸 다 짜놨구나. 음, 지배계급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 뭐 이런 느낌처럼. 그래서 사회제도, 교육제도, 뭐, 뭐 정치제도, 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지금의 지배계급에게 유리하게 딱 박혀 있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래서 이 불평등하고 요 말도 안 되는 그런 구조 상태에서는 지배계급은 계속 지배계급일 수밖에 없고 피지배계급은 계속 피지배계급일 수밖에 없고, 이렇게 말이 꼬이지? 그리고 음, 우리는 계속 이렇게 불평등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어, 때려 부셔! 이게 갈등론 네, 주 내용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마르크스는 나중에 다 때려 부셔! 이렇게 하면서 투쟁! 뭐 이런 거 얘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갈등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갈등은 지금 이 사회 구조가 완전히 바뀌지 않는 이상 절대로 어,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 구조 자체가 지금 불평등한 구조 자체가 갈등을 만들고, 만들고 있잖아. 그렇잖아요. 이 지배계급에 의해서 이 뭐랄까 유지되고 있는 이 모든 법과 말도 안 되는 이러한 것들이, 응? 우리를 계속 불공평하고 불평등한 어떤 위치에 몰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렇게 지배 세력은 현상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규칙과 기준과 법 이런 것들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갈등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재밌는 얘기를 해요. 어떤 걸 얘기하냐면 어, <laughs> 학교에서 가르치는 모든 것들은 다 지배계급이 유리하게 어, 내용을 구성한다는 거야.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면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가르치는 거에 다 거짓말 뿡뿡이라는 거지. <laughs> 왜? 그래야 대다수의 피지배계층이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열심히 공부만 한다 이거야. <laughs> 사실은 음, 지배계급인 애들만 계속 지배계급이 돼서 계속 부자로 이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건데, 다수의 피지배계급인 불평등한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걸 이제 사실로 알게 되면 되게 그거 할 거 아니에요. 음, 불만을 갖고 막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면 부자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도 다 지배계급의 거짓부렁이다 막 이렇게 <laughs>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laughs> 공부 열심히 해요. 공부 열심히 하면 부자 될 수 있어요. 네. 부자들만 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스티브 잡스 형님도 부자가 아니셨지만 공부 열심히 했었나? 네, 넘어갑시다. <laughs> 자, 그래서 갈등론. 아, 그러면은 어, 갈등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그, 저, 뭐 특징이랄까 뭐 이런 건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대립, 갈등 좀 부정적일 수 있는 요소긴 하지만 그걸로 어떤 변화라고 하는 것을 중심에 둔 거잖아요. 지금의 이 상태는 무언가 문제가 있으니까 변화해야 된다라고 보는 거니까. 그래서 새로움과 변화라고 하는 것을 좀 중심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긍정적인 효과라는 것도 이제 있다를 강조한대요. 근데 어, 좀 뭐랄까요? 음, 한계라고 한다는 거는 이제 사회가 좀 통합돼야 될 통합, 사회 통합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다라고 하는 결속이 필요한 순간, 그때에서는 조금 음, 좀 한계를 드러내는 그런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갈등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건 예, 상징적 상호작용인데 그거 잠깐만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자를게요.